39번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들어갈 문장의 위치입니다. In the late 20th century, 20세기 말에 researcher, 연구자들은요, 얘들아, sought는 뭐의 과거지? Seek, seek의 뜻이 뭐죠?
C. 아파요.
첫 번째, 아니 그거 <laughs> 어, 마음이 아파, 그지?
마음에 네. 아, 글씨기 아니네.
아, 그 seek이 아니죠? 요 seek은요, 그 hide and seek. 첫 번째 찾다. 두 번째 추구하다. 그래서 찾다, 추구하다 이거죠. 그래서 sought to measure, measure가 측정이죠. 측정을 추구하다 뜻인데 여기에서는 그냥 이걸 줄여서 측정하고자 했다 이거야. 측정하다. 그래서 20세기 말에 그 연구가들은요, 측정하는 것을 좀 측정하는 방법을 찾아다녔습니다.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멀리 뉴스나 루머나 innovations, 이 혁신들이 이동하는지. 이때 moved는 과거 분사가 아니라 과거 동사입니다. How 뒤에 나오는 것들은 전부 다 뭐가 되지 지금? 간접 의문의 형태죠. 맞죠? 그래서 how 뒤에 형용사 부사 나온 다음 주어와 동사가 나와 있는 어순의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 해석 한 번만 더요. 20세기 말 연구가들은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멀리 뉴스나 루머 이런 것들이 이동하는 속도를 측정하기 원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요? 측정했겠죠. 그 문제가 나오겠죠. More recent research, 더 최근의 연구는, 이게 연구가 그때부터 이루어져서 지금까지 연구 나왔겠죠. Has shown that, 자, 보여주게 되었는데 idea, 이제는 대시 나오게 되면 얘는 항상 대시가 하나 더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죠. 버릇입니다. 이거 나중에 해석하랬다. 맞죠? 이거 괄호 딱 치는 이유는 나중에. 자, 어떤 생각들이 can be transmit through social network. 소셜 네트워크는 사회관계망이죠. 그죠? 사회관계망을 통해서 전달될 수 있다라는 것을, 어떤 생각들이 전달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전달되다. 됐죠? 자, 어떤 생각들일까요? Even emotional state, 감정의 상태라든지 condition. 어? 맞죠? 감정의 상태와 상황, 컨디션은 상황이라고 같은 말이긴 해요.
그쵸? 그 뭐야, 그거 인스타 인별 맞지? 얼굴책 보면 알잖아. 제 기분이 어떨까? 맞지? 그 카카오 뭐지? 그 뭐야, 카톡에 그 프사 맨날 프사 바뀌는 사람 있죠? 그죠? 선생님 와이프 그거 보면 알아요. 오늘 기분 아, 얘 그렇구나. 거기에 맞춰서 선생님이 어떻게 행동을 또 변화가 생기고 그래요. 선생님은 3년 동안 바뀐 적이 없거든요. 선생님 와이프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얼마 전에 바꿨어요. 왜 바꿨냐면, 예, 얼마 전에 바꿨어요.
쌤이요?
선생님 프사 항상 선생님하고 선생님 와이프를 이렇게 딱 어깨 동무하고 그 자전거 타면 찍은 사진 그거였거든요. 얼마 전에 선생님 독사진 해놨어요. 왜냐면요, 와, 배신 때리대 우리 와이프가. 한동안 드라마만 보는 거야. 갯마을 차차차?
김선호 있나요?
네, 김선호! 오! 아니, 프사에 김선호 사진 있어. 어떤 뭔 놈이야? 말이 돼, 그게?
아, 선생님 녹화하고 있어요.
아, 미안해.
네, 선생님 김선호 좋아하는데.
아, 순간. 아우, 씨, 짜증나는 거야. 그죠?
오, 진짜 좋아하나요?
나도 안 할 줄 알았거든? 근데, 와, 이게 드라마를 볼 때 눈빛이 달라진다? 뭔지 알지? 그냥, 나한테도 그런 달콤한 눈빛을 보내본 적이 없어. 이러고 봐. 참, 진짜. 자, 어쨌든 보세요. 네. 감정이 전달되는 거. 답이 6번이었어요.
6번이요.
아, <laughs> 6번 없어요. 3번이요. 자, 그럼 계속 갑니다. The evidence of this kind of contagion이 원래 이게 전염이거든요. Contagious disease 하면 전염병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전염이라는 의미 그대로 뭐, 네, 전염의 증거죠. 자, 이러한 종류의 전염의 증거는요, is clear, 되게 명확합니다. Students with studious classmates become more studious. 얘들아, studious는 학구적인 의미가 되겠지. 학구적인 룸메이트가 있는 학생은 become more studious. 좀 더 학구적이고, diner sitting next to heavy eater, 폭식을 하는 옆에 앉은 식사하는 사람은 eat more food, 더 많은 음식을 먹어. 맞지? 주변에 따라서 간다고. 그런 감정이 전달된다고. 자, 여기에 대한 연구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3번이 답이 아니라면 this라는 게 이것은 이것 때문이다. 아, 이렇게 전달되는 거예요. 내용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근데 한번 봅시다. 자, 이제 however, according to Christakis and Flower, 요 두 사람에 따르면 we cannot transmit idea and behavior much beyond our friends, friends, friends. 형광펜. 친구의 친구의 친구 몇 단계?
3단계.
3단계.
뭐 진짜요?
네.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across just 3 degree. 형광펜. 딱 3단계.
자, 이게 그거 맞아요. 그래서 떨어짐의 딱 세 단계만 거치면 그러한 생각이라든지 행동은 전달될 수가 없다. 전달할 수가 없다. 이게 학구적인 친구도 룸메이트잖아. 가까이 있는 사람. 맞지? 그럼 1단계야. 내 옆에 앉은 사람이 많이 먹어. 그럼 나도 많이 먹는다니까? 선생님 와이프가 살찐 이유가 그거지. 맨날 저녁에 선생님 늦게 가가지고 먹고 있으니까 자다가 나와가지고 먹는 거야.
아이고야.
살찌죠? 네. 그런 거야. 어쩔 수 없어요. 됐죠? 자, 이거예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 와이프 데리고 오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자, this is because 이거는 이것 때문인데 이 this라는 게 방금 이 문장입니다. 할게요. The transmission and reception of the idea and behavior. 끊을게. 전달과 reception이 수용이거든. receive에서 나왔거든. 여기서는 그럼 수용 뭐라고 할까 이걸? 수용 맞아요. 그냥 수용. 자, 다시 전파와 수용. 생각 또는 행동에 대한 전파와 수용은 require 요구하다. 얘들아, acquire 뜻이 뭐지?
아, 잠시만요.
적어라, 적어라. 또 acquire 뜻.
안녕하세요.
야, 너 무슨 짓 하는 거야 지금 현아야?
네?
옆 녹화되고 있어 저기.
안녕하세요. 아,
자, acquire 뜻이 뭐예요? 습득하다 맞지? inquire는
잉화요.
물어보다. 됐지? 자, 그러면 일단 require 요구하다. 자, 이러한 전파와 수용은 요구하게 되는데, 됐죠? A stronger connection 밑줄 거봐. 강력한 연결을 요구하게 된다. 뭐보다? Relying on a letter or communication that a certain employment opportunity exists. 아, 이게 뭐죠? Letter는 편지, 커뮤니케이션은 의사소통인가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Communication that a certain 특정한 어떠한 고용의 기회가 존재한다라는 괄호 칠게. 자, 어떠한 그 고용의 기회가 존재, 이게 기회고요. 기회한다, 저기 존재한다라고 하는 의사소통 또는 그러한 편지에 의존하는 것보다 강력한 연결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다시 세 단계만 거치면 생각이나 행동들을 전달할 수 없다는 그 이유는 이게 강력한 연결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연결될 수 있겠죠? 그죠? 4번 갑니다. Merely knowing people. 그냥 단순하게 사람을 안다라는 것. 친근하지 않다, 친하지 않고 그냥 안다라는 것은요, is not the same. 똑같지 않습니다. As being able to influence them. 그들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To study more or overeat. 더 공부를 한다든지, 더 많이 먹는다든지. 무슨 얘기지? 친하면 친할수록 강한 유대감이 있으면 그게 연결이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맞지? 예를 들어서 야, 엄마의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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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이 서울대 갔대. 나도 가야지. 이거 아니잖아. 뭔지 알겠지? 엄마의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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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들이 되게 잘 먹는데. 그것도 아니잖아. 그지? 기억해. Imitation. 마지막 문장이 조금 선생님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자, 이거 뭐죠, 이거? 모방입니다. 근데 이 모방은요, 이제 보니 더 많이 공부를 하거나 더 많이 먹는 모방이지. 이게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것은 진실로 sincerest form. 얘들아, sincerest, sincere의 뜻이 뭐예요?
진실한.
오케이, 진실한 형태. Flattery가 뭔데? 아첨, 아첨의 의미가 뭐죠? 아부. 그리고 flattery는 기분 좋게 하는. 니네 아첨, 아부라고 그러면 나쁜 뜻으로 쓰일 것 같아? 좋은 뜻으로 쓰일 것 같아?
안 좋아요.
아니, 쟤는 되게 아부를 많이 해. 쟤는 쟤 아첨을 많이 해. 저건 별로 안 좋은 의미잖아. 근데 실제로 flattery는요, 기분 좋은 의미가 있어. 좋은 뜻도 있어. 알겠니? 헷갈리면 안 돼. 기분 좋게 하는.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모방이라고 하는 건 정말로 진실한 형태이다. 아첨의 형태. Even when, 언제조차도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조차도. 그러니까 따라하는 거야. 옆에 따라하는 거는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다 이거죠.
엄마,
이게 좋은 뜻일 수도 있고 나쁜 뜻일 수도 있지만 보통 나는 선생님 생각할 때 이때는 좋은 뜻 같은데? 맞니?
순수한 형태 아첨이죠.
네, 순수한 형태 아첨. 이 아첨이라는 게 여기서는 약간 느낌이 좀 마이너스적으로 가는 것처럼 보여요. 해석으로 보면. 근데 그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알겠죠? 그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자, 어쨌든 여기까지 됐고 다른 거 질문 없죠? 넘어갑니다.